네, 안녕하세요. 우진엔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요정입니다. 자, 오늘 우진엔텍 종가 이만 팔천백 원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감됐습니다. 자, 일단 조금 빠졌지만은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지금 구간은 무너지는 흐름이 아니라 눌림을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 횡보 박스가 지금 형성이 됐어요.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요. 우진엔텍은 지난달에 삼만 사천삼백 원 유월 이십육일 날 고점 찍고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지금 이 조정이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신호가 차트 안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눈여겨볼 구간은 바로 이십일선이에요. 자, 이십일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이십일선이 살짝 눌렸다가 다시 위로 이렇게 말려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이 선 위에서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육십일선 꾸준하게 우상향 중이죠. 이거는 중장기의 흐름에서 아직도 강한 상승 추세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건 거래량이에요. 계속 줄고 있어요. 이 거래량 보시면 줄고 있는데 오늘은 이십오만 주 정도였어요. 그 말은 뭐냐면 팔 사람들은 다 거의 팔았고 물량이 정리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거래량 줄이면서 가격이 이렇게 버티고 있을 때는 한 번 거래량 터지면 윗방향으로 바로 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수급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오늘은 외인이 팔았고요. 개인과 기관이 물량을 좀 버텨줬어요. 자, 이거는 좀 별다른 특이점이 없는 수급이지만 기관이 계속 매도를 멈추고 이 구간에 계속 들어와 준다는 거는 지지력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걸로도 해석이 됩니다. 자, 결국 이 우진엔텍이라는 종목은 기세가 꺾이면서 무너지는 종목이 아니라 다시 올라가기 위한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처럼 거래량을 이렇게 죽이면서 옆으로 이렇게 기는 흐름에서 갑자기 장대 양봉이 하나 터져준다면 그 다음은 생각보다 빠르게 뭐 삼만 이천 원부터 뭐 삼만 사천 원까지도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흐름에서 거래량이 막 빠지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횡보하는 흐름이 반복이 될수록 윗방향으로 양봉이 발사될 수 있는 가능성 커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 여기서 평단가 높아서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자, 그리고 지금 이 자리가 진짜 기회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그리고 차트 공부 나는 힘들어서 타점만 알고 싶다. 자, 그런 분들 제가 평단가별, 시나리오별 대응 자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 간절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손 놓고 기다리시면 안 되고요. 제가 직접 만든 상세 대응 자료 무조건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자료에는요, 각자 평단가가 다르시기 때문에 각자 평단가에 맞는 맞춤형 전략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평단가 이만 오천 원이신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뭐 삼만 오천 원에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지금 눌림에서 어떤 구간을 지켜봐야 되는지, 심지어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 아까 제가 체크해드렸죠. 그분들은 뭐 필요한 손절가까지 자 기준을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건 다 단순한 숫자 정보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요. 증시 전반의 흐름, 그리고 업종별 섹터별 수급 변화라든지 환율까지 포함을 해서 지금 이 우진엔텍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왜 이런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즉 단순 예측이 아니라 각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우진엔텍 상세 대응 분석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게 개인 번호로 오픈해놨어요. 여기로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 오공일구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우진엔텍 대응자료 준비해놓은 대응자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주가는 매일매일 움직이는데 그 흐름에 사람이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대응이 되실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시다 보면은 결국에는 계좌가 세력에게 털린다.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이유도 공부하려고 하시는 거 아니고 수익 보시려고 주식을 하시는 거잖아요. 공부는 제가 다 대신해서 이렇게 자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드리는 자료 주말이든 평일이든 상관없습니다. 미리미리 받아가시고요. 바쁜 일상 중에서도 멘탈은 안정적으로 계좌는 단단하게 투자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하루에도 저에게 정말 많은 문자 보내주시거든요. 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저에게 도움 요청해 주시는 거죠. 자, 저는 그 도움 요청해 주신 모든 분들 도와드리려고 아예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어요. 자, 그만큼 우리 시청자분들께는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실 준비 이제부터 하시면 되고요. 저는 제 일 순위가, 일 순위 목표가 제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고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셔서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을게요. 자, 그리고 나는 평소에 너무 바빠서 자료는 못 보겠다. 매수 매도 타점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풀지 못한 매수 타점, 뭐 매도 타점, 그리고 중요한 반등 포착이 되면 실시간으로, 타이밍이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은 타이밍이 중요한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타점 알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쁜 일상 중에서도 매수 매도 타점 알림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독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로 미리 보내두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상세 대응 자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좋은 꿀팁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왜 보내드리냐면 저는 저의 일 순위 목표가 있어요. 그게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일 순위인데요. 십만 구독자 달성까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제가 분석해서 만든 매수매도 타점들, 상세 대응 자료들 그냥 다 나눠드릴 겁니다. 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내셔야 제 채널 입소문도 나고 그만큼 저도 빨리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성장시키는 게 가장 큰 목표라서 유튜브 멤버십이라든가 브이아이피 단톡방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운영하지 않고 있어요. 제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 수익 내시고 저에게 고맙다고 인사해 주시면서 선물 보내주시겠다고 하시는데 그런 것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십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감사 이벤트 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거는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번, 지금 보고 계시는 해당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잖아요. 자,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는 그냥 아무런 타점에서 잡는 게 아니라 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왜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근거를 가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근거에 대한 부분들은 저 개인의 노하우예요. 노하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 알려드리긴 어렵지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께만 공개를 할게요. 자, 이렇게 대응 자료라던가 이 타점 내용들, 근거들이 담긴 타점 내용들 보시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 이 주식에 대한 감을 잡는데 많은 도움 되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제 채널 구독자 수가 점점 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좋은 종목, 타점, 확실한 정보 매일 정성껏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기 때문이겠죠. 지금까지 저를 구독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같이 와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종합 정리할게요. 자, 이 우진엔텍 오늘 밀린 게 아니고 횡보 조정 구간이다. 이렇게 거래량이 줄면서 횡보를 할 때는 강한 반등이 나오기 전에 이 시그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내일도 같이 한번 저와 대응해 보시고요. 실제 움직임 대응은 타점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요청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꼭 주시고요. 원전 테마나 에이아이 국책과제 호재 아직도 살아있는 상태라서 하락만이 아닌 다음 반등 구간은 충분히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댓글에 화이팅 한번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장전 또는 장중 흐름 더 빠르게 담아올게요. 감사합니다.